안녕하세요, 카트라입니다. 오늘은 벤츠가 침수되었을 때 대처 방법을 알아봅니다. 일단은 외부로부터 흙탕물이 들어온 침수인지 아니면 단순 빗물 누수로 인한 유입인지 먼저 판단하셔야 됩니다. 먼저 강이 범람하거나 지하주차장에 물이 들어와서 물에 잠긴 상태가 되었을 때 흙탕물이 유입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절대 시동을 걸지 마시고 그 상태에서 보험사에 연락을 하셔서 견인 요청을 하시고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벤츠 E클래스 기준으로 전자제어장치 300에서 800만원, 변속기 700에서 1200만원, 실내 트림 및 시트 300에서 500만원, 배선 관련돼서는 500만원에서 1500만원이 소요가 됩니다. 연식이 얼마 안되고 자차 보험이 되어 있는 분들은 자차로 처리하시면 되는데, 자차가 없거나 연식이 오래된 차는 그냥 포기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리하는 부분의 문제가 재발하거나 차량 내부의 습기나 악취가 온전히 없어지지 않아서 차량의 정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아쉽지만 그냥 폐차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흔한 경우인데요. 선루프 배수가 안되거나 기타 차량의 배수가 안돼서 누수가 되어서 침수가 되는 경우입니다. 비온 다음 날 문을 열었는데 바닥에 물이 흥건했을 때는 즉시 물을 퍼내셔야 됩니다. 벤츠 차량의 경우에는 운전석과 조수석 앞부분과 뒷부분 바닥 매트 트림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 사이를 힘차게 들어 올려서 안에 있는 물을 즉시 빼주셔야지 배선이 젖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매트를 탈거하고 매트 밑에 있는 스펀지 부분을 손으로 뜯어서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 부분은 물을 머금기는 하는데 절대 배출이 되지 않습니다. 딱딱한 코르크 부분은 놔두고 물렁물렁한 부분은 모두 손으로 뜯어내서 그 다음에 햇빛에 바짝 말리셔야 됩니다. 습기가 없어질 때까지요. 그 다음에 누수 원인을 찾아내고 수리를 해야 됩니다. 벤츠 차량, 특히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 차량은 선루프 배수구 쪽에 막혀서 실내로 물이 유입되는 경우가 99%입니다. 폐차장에서 선루프를 여시면 양쪽 배수 구멍이 보입니다. 이것을 에어건이나 고업으로 뚫어주세요. 자, 이제 배수가 되는지 확인해 봐야겠죠. 물 한 바구니를 가져와서 물을 뿌려봅니다. 운전석 앞부분, 운전석 뒷부분, 조수석 앞부분, 조수석 뒷부분에 배수구를 통해서 물이 잘 배수가 되는지 확인합니다.
이렇게 확인이 돼야지 시트를 장착할 수 있게 됩니다. 시트를 탈거한 상태이기 때문에 계기판에는 온갖 경고등이 뜹니다. 안심하셔도 되고요. 운전석 시트를 우선 붙인 다음에 시트집으로 향합니다. 이제 다시 꼼꼼하게 조립합니다. 스펀지 부분이 제거돼서 바닥 높이가 낮아진 부분은 수건이나 스펀지를 넣어서 바닥 평탄을 유지해 주시면 그만입니다. 이상 벤츠 장마철 침수 차량 대처 방법 수출 폐차 카트라였습니다.